겨울이 봄을 시샘하듯 꽃샘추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까지는 쌀쌀하겠지만 낮부터는 남서쪽에서 따뜻한 공기가 유입되면서 오늘 한낮 최고기온 18도까지 크게 오르겠습니다. 다만 10도 이상 크게 벌어지는 일교차에 면역력 관리 잘해주셔야겠습니다. 오늘 오후에 울산에는 바람이 초속 5에서 10m, 순간풍속 초속 15m 이상으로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는데요. 오늘도 역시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황사가 서풍을 타고 유입이 되고 있는데요. 오늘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미세먼지 농도가 높게 나타나겠지만 울산 지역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수준으로 예상됩니다. 오늘은 고기압의 영향으로 하늘은 맑은 가운데 현재 기온은 2도에서 6도의 기온 분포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오늘 한낮 최고 기온은 포항과 경주가 20도, 울산은 18도, 부산과 양산은 17도로 낮 동안 따뜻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남부 먼바다에서 최고 3m, 그 밖의 해상에서는 최고 1.5m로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끝으로 주간 날씨입니다. 이번 주 기온은 갈수록 오름세를 보이겠고요. 주말에는 울산을 포함해 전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